이카! 안녕하세요, 타이거익입니다. 네, 드디어 시간이 왔군요. ultra 마인부우 뽑기가 이제 1분도 안 남았습니다. 1분 뒤에 화면을 한번 이제 리프레시 하겠죠? 그리고 나서 바로 뽑기가 열릴 텐데요. 지금은 아직 뽑기가 열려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대략 몇 분 남았나요? 네, 15초 남았습니다. 15초 남았으니까 이제 10초 남았거든요. 자, 3시가 되면은 바로 화면이 리프레시가 될 거예요. 내가 누르면은 이제 3시가 될 때 누를게요. 자, 이제 껐다. 오케이. 갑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요. 모두 모두 <laughs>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가자. 네, 스트리밍으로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과도한 자랑은 안 돼요. <laughs> 제발 먹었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갑니다. 자, 이거 새로운 거, 이거 떠야 돼. 일단 보고 가시죠. 저 결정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이게 나와야 돼. 지구 파괴하자고, 제발. 세 번만 파괴하자, 세 번. 이거를 해야 되는데. 어? 가자. 좋아요. 갑니다. 10,000개 있습니다. 10,000개. 다 털어서 바로 갑니다.
抜きで何やらお楽しみのよう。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 바로 갑니다. 하!
やるしかねえか。俺は怒った。
자, 과연 세계 최초로 먹을 것인가? <laughs> 자, ultra 뽑기. 일단 아쉽게 비겼어요. 어서 오세요. 속성은 노란색입니다, 요번에. 그래서 마인부우 에피소드에 ultra가 초베지트가 있잖아요. 속성이 겹쳐요.
자, 과연 최초로 뽑을 것인가? 네, 최초로 뽑지 못하게 됐네요. 이게 도대체 언제적 뺨따구 베지터야? 자, 두 번째 뽑기 갑니다. 세계 최초가 안 됐겠네. 누군가는 벌써 먹었겠죠? 그럼 세계 두 번째라도 괜찮아. 최초가 아니면 두 번째라도. 사실 필요 없어. 그냥 먹기만 하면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 뽑을지 말지 많이 고민하고 계시죠? 가자. 네, 라인업 별로죠. 싱성님 처음 뵙겠습니다. 어서오세요.
お前がナンバーワン。
자, 이제 저 뒤에 있는 저 부우 내놔.
クズ。
아니, 마인부우 아직 아무도 안 써봤는데 성능 미친지는 모르죠. 써보면 알겠지 이제.
本気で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本気出さして。
아, 이거 두 배인데 안 나오네요. 레드리본군님 어서오세요. 자, 아쉽게도 두 번째까지 안 나왔고요. 아, 시결 쭉쭉 빨립니다. <laughs> 뭐야, 트랙 연출 나왔어? 그러면 확정이네. 부럽다. 일단은 불타는 나메크성이 다시 나왔습니다. 나와라! 가자! 제발!
何？
제발!
フリーザが。
제발 마인부우 지구 파괴하는 것 좀 보여줘!
俺はもっと。
현재를 살아요. 미래를 살지 말고. 저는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개인데 안 나오. 바뀌어라 제발! 아, 안 바뀌네. 아! <laughs> 무료! 어저께 폭렬에서 무료에서 한 건 했거든요? 무료 갑자.
オラが相手だ。
아, 이럴 수가. 버독이라도 튀어나오면 좋을 텐데 안 나오네요. 아빠는 어디 갔어? 아빠! 아빠!
何この
이번 ultra 게이지는 ultra 게이지가 다 찼을 때 능력이 엄청 좋아져요. 훨씬 세지고 ultra 게이지가 소모되면 한 대 맞으면 없어지거든요. 그때 vanishing 게이지가 찬다거나 뭐 그런 거 있던 것 같던데. 체력 차고.
クーラ
하, 미치겠네.
負けるわ。殺して。
야, 이거 정말 ultra 왜 안 주냐 나. 물론 한 바퀴밖에 안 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이제 두 바퀴 갑니다.
나 진짜 울부우 오늘 방송에서 쓰고 싶다. 제발! 내 특수기 쓰는 능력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알아서 게이지 차면은 발동이에요. 하, 여러분들의 기를 모아서 푸아! 아, 진짜 ultra buu 자리 이미 만들어 놨어 내가. 이거 안 나오나? 이거 제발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連続し
아, 안 나오네. 이게 안 나오네. 야, 두 배. 잠깐 한번 심호흡하고 갈게요. 어서오세요, 머터리님. 서현님 아쉽게 됐네. 자, 지금 4,000개에서 일단 안 나왔고 또 갑니다. 워리님 어서오세요. 두 배. 어! 이거는 LL 기운인데. LL 말고 ultra! LL은 필요 없단 말이야. 여러분들 기를 주세요. 산이요, 바다요, 들이요. 나에게 기를. 가자. 원기용 날려. 이것이 바로 ultra의 기운인가? 마인부한테 썼잖아 이거! 제발. 감사합니다. ultra 구슬 나와라! ultra 구슬!
最強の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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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ltra 구슬! 젠장!
オラの全力だ。
아, 저희 원기옥을 썼던 손오공이 나오면 어떡하냐고! <laughs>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수 없습니다. 네, 가자. Downloading 일단 많아. 제발. 어, 그렇지! 야, 너 져! 저게 무조건 져라! 블루는 무슨 그냥 져! 블루 어차피 이제 뭐 약하잖아! 져! 그렇지. 잘하고 있어. 많이 맞고 있다. 좋아, 좋아. 져, 져, 져. 져! 그냥 져! 그렇지. 프리전 쎄! 골드, 아, 나 참 미치겠네. 왜 이기냐고.
はい。どうやって。
자.
さっさ。
<laughs> ultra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도 나와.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아, 이거 뭐야.
私は
뭐야, 뭐야, 뭐야. 자, 무료 갑니다. 무료. 지금 댓글을 다 읽고 있는데 반응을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지금 내 마음이 반응할 그런 반응이 아니야.
おめえをぶった。
ultra 나와라! 제발! ultra. 제발. 진짜. ultra의 땅이 제발.
何？おお、そんな。行くぞ。よっしゃー。少し本気出すか。ほらよっと。
아.
乙女の爆発。
아!
最悪。
이제 3위 듀오 못 먹었으니까 두 번째는 나와야지, ultra라도. 어? 3위 듀오 못 먹었으니까
任せても。
ultra로 촤! 아, 이거는 저거다. LL. <laughs> 얘가 재생 노란색 버프 줄 수 있는 애예요.
仕事の時間か。
야, 노랑 히트 진짜 오랜만이다. 브로리 뜬다고 ultra 무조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나올 수 있는데. <laughs>
おめえは。
야, 이거 ultra 각이다! 우주다! 타우파이파이다! 야, ultra 각이다! 드디어! 드디어 ultra 각이 나오나요? 좋아, 가봅시다. 좋아, 드디어 우주의 기운이 오면은 ultra가 보통 나와. 야! 자! 제발! 변해!
お前がナンバーワン。
돌아가란 말이야! 돌아가, 돌아가! 아니, 너 말고. 돌아가! 아, 여기. 아, 뭐야, 이게 이런 말도 안 되는 확률이 나와! 돌아가! 안 돌아가네. 아, 망했네요.
さっさとやろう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오고 있어요. <laughs> 어? Downloading이 전혀 없네?
おめえをぶっ倒す。
여기서 트래크스가 왔다! Come on! Come on! Come on! 됐다 드디어! 우와! 왜 이렇게 뽑을 거야? 됐다! 이야! 지구 파괴! 우이! ultra 마인부우 나왔다! 나왔습니다! 좋아! 이 기세 몰아가자.
さっさ。
아, 역시 3위 듀오에서 안 나오다 보니까 여기서라도 나오나봐요. 감사합니다. 와, 저 처음으로 2배에서 먹었습니다. 처음으로 2배 뽑기에서 먹었어. 와! 이 기세 몰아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laughs>
おめえのオラに
또랑크스! 이제 버독 차례입니다. 버독 차례예요. 버독이 안 나왔고 다 좀 이따 나오겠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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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블루일 때 지면 좋은데 블루가 아니어도 졌어. 그래, 가보자. 아, 여러분들 이거 가리는 거 건너뛰기 가리는 거예요. 건너뛰기. 감사합니다. 아, 진짜 드디어 생각한 대로 이루어졌다. 진짜 여기까지 8성까지 가면 진짜 더할 나위 없겠네요. 아, 아쉽다.
宇宙最強の
<laughs> 아, 오늘 주말대전 바로 갑니다. 아, 이거 레전드 리미티드. 마인부가 레전드 리미티드로 하나 나왔네요. 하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고요. 자, 무료 갑니다. 무료. 아, 카구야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내 소원은 ultra 마인부우 10개! 소원이 그렇다는 거예요. 소원이.
이거 몰라. 이것도 ultra 각인데 왠지 느낌이? 우주에서 드래곤볼까지 터졌으면? 어? 자, 위스. Come on.
力を貸して思いますよ。
빵빵. <laughs> 소원이 그렇다고요. ultra 10개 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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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원. <laughs>
行くぞ。ここだ。
쏘거다! 야, 제발. 이거 왠지 느낌이 딱 온다. ultra의 느낌이 온다. 아, 까비! 까비였고요.
全力で。
아, 키드부우가 지구 파괴시켰으니까, 그렇지. 그런 말이 되는 스토리가 이어지는군요. 우주에서 다시 나타나야죠, 이제. 아, 다른 부우가 나타났네요. <laughs>
あんたなんか。
변해! 안 변하네. 아, 아쉽네요. 아쉽네. 자, 한 바퀴 더 돌리겠습니다. 아, 이번엔 잘 됐다.
オラが相手だ。
자,
俺にやらせろ、カカロット。
베지터 한번 보여줘. 아들이 보여준 거 봤지? 베지터, 어? 트랭크스를 낳은 베지터 보여줘, 아빠의 힘! Downloading이 없었거든요. 트랭크스 나왔을 때. 그래서 저는 아, 망했다 싶었는데 여러분들 downloading이 없어도 나올 수 있다는 거 확인하셨습니다.
殲滅。
자, 변해.
あっという。
안 변하네?
ファイト。
변해라. 안 변하네?
俺の戦闘力。
아빠가 좀 약하네요. 아빠가 좀 약해.
やれやれ。
근데 지금 이제 없죠? 없기 때문에 잠시 힘 좀 쓰겠습니다. 잠깐 기다려봐요. <laughs> 아, 수련, 네, 수련해야죠. 지금 세 바퀴 돌렸어요. 아이고, 늦게 일어나셨군요. 날먹이죠. 일단은 날먹 맞습니다. 네, 날먹이 맞고. 근데 이왕 요번에 뽑은 거 두 번은 뽑고 싶어가지고 제가. 무슨 소린지 알죠? 지금 이 소리. 네, 한 번 소리 났고, 새로운 뽑기 나올 때마다 또 세일하는 거 있잖아요. 저는 많은 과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소과금으로 마지막 노려보겠습니다. 저 아내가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제가 나와가지고 지금.
냉이송이님 어른의 능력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노래가 많이 나오면 안 돼. 잠깐만. 노래 나오면 안 돼. 노래 나오면은 제가 또 영상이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갑니다. 자, 두 배에서 드디어 나왔었는데 다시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オラが相手だ。
어! 야, 50 아까 한 번 이겼으니까 이번엔 공평하게 한 번은 져라, 제발. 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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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 패배해라!
オラのダメ。
패배해!
オラの
아, 왜 안 지냐고! <laughs> 그래도 몰라요? 그래도 몰라? 내가 아주 징그러운 마인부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超エリ
7,
さあ。
8, 9. 아, 요거 마지막이 안 되면은 아쉬운데? 아, 제발. 아, 안 변하네요.
悪いが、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오늘 총 4바퀴 돌리는 게 되겠네요. <clears throat>
おめえをぶった。
俺にやらせろ。
자, 이거는 좀 긴가민가한데.
これで終わりだ。
아빠의 자존심을 회복해줘. 아빠의 자존심을 회복해줘, 베지터! 자, 베지터가 자존심을
ここからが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5주년 때 되면 또 한 달 뒤니까 많이 모을 수 있겠죠? 한 달을 버린다고? 한 달 모을 수 있을 거야. 자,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아빠는 왜 이렇게 약한가요? 아, 참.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무료. 아, 이왕 뽑았으니까 나도 8성까지 가보고 싶네요. 이제 사람이 욕심이 그래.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 え。
욕심이 근데 과한가? <laughs> 아, 어서오세요.
くぞ。
오, 뭐야. 금색 글씨 오랜만에 Limit Break 배너 안 했습니다.
やべ。
何をしているカカロット。
サンキューベジータ。
아, 베지터 되게 많이 나오는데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제발.
言っとくが。
제발 변해라. 이거 말고
俺の目から
변해. 안 변하는군요.
好き勝手には。
토랑크스가 나왔어요. 토랑크스의 칼이 떨어졌어요.
殺しちゃう。もう容赦し。
아, 마지막인데 안 변하네.
消えちまいな。
아, 28호가 오늘 두 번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단 마감했습니다.
お前。
아, 그래, 뭐, 이 정도도 만족합니다. 자, 보세요. 보신 것처럼 마인부우가 나왔습니다. 하, 명함이라도 얻어서 어딥니까? 몽키 성우님 오랜만에 와서 반가워요. 자, 울브로 유니크 저격용 맞고요. 엄청 얘가 울브로가 판칠 때 한번 해줄 수 있다니까요. 자, 근데 마인부우 몸에 뭐 털 같은 게 없어가지고 별로 움직이는 모습이 안 보이죠?